망한 게임으로 액땜 한번 하죠. 자, 초명작 게임이었지만 안타깝게도 대중들 몰아준 덕분에 문 닫은 바로 이 게임. 내 망 기운을 다 가져가 주시 바라면서. 아, 진짜. 아, 저런 역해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 참고로 얘기하는데. 그리고 진짜 보면서 느끼지만은 딱 봐도 망할 만하네, 씨. 저 역해는 지금 저기서 활약 중이죠, 스카이림에서.
신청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아, 지금 AA님께서 정확히 말씀하셨지만은 예쁘단, 저는 이상하게 예쁘단 느낌보다는 그냥 와, 진짜 역시 역시 망할만 했다. 솔직히 이 영상을 봐도 이미 이 영상을 본 한 사람들 중에서 제정신이신 분들 90% 이상은 이 게임이 망할 것이라는 걸 느꼈을 겁니다. 왜 이렇게 영상 졸라 기냐? 자, 이 영상으로 액땜하고서 나머지 10번 돌리겠습니다. 망게임아, 내 망기운을 다 가져가줘. 아, 진짜 제발. 어? 그러니까 이제 제가 나중에 보니까 뭐 비하인드 스토리가 여러 가지 있다고 하는데 이게 맞는, 정확히 사실 이제 막 요즘 인터넷에 카나다가 많아가지고 원래 진짜 제작하던 부서에서는 이렇게 만들 생각이 없었는데 그 뭐야, 마케팅한 쪽에서 서든 1은 또 뺏기기 싫고 막 그러면서 막 피장파장 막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에는 개망했다 뭐 이런 얘기 있더라고요. 게임을 결국에는 졸라 망한 게임 만들 수밖에 없었다는 이유가 있었다는데 뭐 아무튼 그거 알 바 아니고 이미 망했으니까. 자, 아무튼 이 서든어택 2가 제 망기운을 다 가져갔기를 바라면서 이제는 자, 이상한 소리 났죠? 잘못 눌렀어요 제가. 자, 40번. 자, 과연 이 영상이 통했을지. 마지막 열트입니다. 오, 좋아. 아, 좋아. 뭔가, 오, 잠깐. 아, 근데 뭔가, 자, 서든어택2. 솔직히 이번 10번에서 5성 2개 이상 나오면 내가 서든어택2 진짜 개 갓게임이라고 진짜 얘기한다, 진짜 내가. 4성.
同志、
아씨.
알았쇼.
개망게임 진짜. 서든어택2 쌍망게임 진짜. 개망게임. 개망게임. 잠깐, 잠깐, 잠깐. 뭐, 잠깐? 자, 밑에 거, 밑에 거. 갓겜? 서든어택 갓겜?
G01です。ご主人様、私を連れてって。
서든어택2 갓겜. 서든어택2 갓겜. 자, 역시 갓겜 버프를 받아서 4성 5성이 떴습니다. 와, 이게 야, 진짜 갓겜 버프. 좋아, 이제 G40 열심히 키워가지고 리베로하고, 와씨, 코어 어떻게 내가 벌어온다 진짜. 야, 채팅 금지예요? 채팅 금지? 채팅 금지? 아, 그거 많이 쓰면은 금지되나? 자, 서든어택2 갓게임인데 나한테 이걸 줬어. 아, 그죠? 이게 팔을 못 얻어서 팔이 없어 제가. 근데 여기 설마 팔까지 나오면 진짜 서든어택2 핵초 갓게임 진짜. 하지만